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배를 만들어 볼 건데요. 먼저 이렇게 전부 다 피시고 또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 선이 이 선에 만나게 이렇게 접으시고 또 뒤집어서 이 선이 이 선에 만나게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올리시고 이 부분도 올려주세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또 접어서 이 부분을 이렇게 겹치게 해주시고요. 이 점과 이 점이 만나게 이렇게 올려 접어주시고 또 뒤집어서도 이 점과 이 점이 만나게 올려주세요. 그 다음 이 부분 이렇게 벌려서 눌러주세요. 이제 이 부분을 잡고 당겨주세요. 그 다음 이 바닥 부분을 눌러주시고 좀 넓혀주시면 이건 실제로 물에 띄울 수 있는 배가 완성되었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.